권성동 원내대표의 비대위원장 직무대행 소식에 이준석 전 대표 측은 즉각 반발했습니다. 비대위 자체가 무효인 상황에서 직무대행 체제로 비대위를 이어가는 건 법원의 결정에 정면으로 반하는 꼼수라며 비대위원 여덟 명을 상대로 추가 가처분 신청서를 냈습니다. 장외 여론전도 이어갔습니다. 의원총회에서 자신에 대한 추가 징계를 촉구한 건 윤리위에 사실상 지령을 내린 거라고 했습니다.
무리수를 덮으려고 또 다른 무리수를 일으킨다든지 논란을 덮으려고 또 다른 논란을 만든다든지 이런 거는 안 했으면 좋겠고.
국민의힘은 주호영 비대위원장의 직무 정지를 풀어달라는 가처분 집행정지를 법원에 요청하며 맞불을 놨습니다. 이런 가운데 당내에선 권성동 원내대표 사퇴론에 불이 붙었습니다. 안철수 의원은 새 원내대표를 뽑아 직무대행 체제로 돌아가야 한다고 했고, 김태흠 충남지사는 후한무치, 헛소리라는 표현까지 쓰며 사퇴를 압박했습니다. 사선의 윤상현, 삼선의 유의동 의원, 최재형 혁신위원장은 공동 기자회견까지 열었습니다.
오히려 물러나야 물 것 같죠. 그건 자기만의 생각, 아집의 판단이다.
권 원내대표는 연이은 사퇴론에 당 수습이 먼저라고 말했습니다.
원내대표로서 제 거취는 새로운 비대위 구성 이후 제가 스스로 결정하겠습니다.
윤핵관 장제원 의원도 기자들과 만나 당은 누가 수습하나라며 엄호에 나섰는데 제이의 비대위 구성과 맞물려 거취 논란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.